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건강을 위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 통찰마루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피부 주름과 동안 비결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며 가장 먼저 변화를 감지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얼굴, 그리고 그 중에서도 눈가, 입가, 이마에 생겨나는 잔주름입니다. 이 작은 선들은 단지 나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얼마나 나 자신을 돌보았는지를 보여주는 시간의 기록이죠. 예전보다 눈가가 꺼진 듯하고 웃을 때 입꼬리 옆에 남는 주름이 더 깊어졌다고 느끼죠. 하지만 피부의 변화는 단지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흐르지만 그 속에서 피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피부의 주름은 눈에 보이는 결과일 뿐, 그 뒤에는 다양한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피부는 겉으로 보기엔 단순해 보이지만 속에는 여러 층이 있습니다. 그중 진피층이라는 곳에 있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섬유질이 피부를 탱탱하게 잡아주는 뼈대 역할을 하죠. 하지만 이 콜라겐은 이십 대 후반부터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이렇게 탄력을 잃은 피부는 중력의 힘을 버티지 못하고 서서히 꺼지고 주름을 만듭니다. 콜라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부재는 결국 깊어진 주름이라는 형태로 드러나게 됩니다. 많은 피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피부 노화의 팔십 퍼센트는 자외선 때문이다. 햇빛 속 자외선은 콜라겐을 파괴하고 피부 세포를 손상시켜 눈에 보이지 않게 서서 이 피부를 얇고 건조하게 만듭니다. 특히 얼굴, 목, 손등처럼 햇빛을 자주 받는 부위는 몸 전체 중에서도 가장 먼저 주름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주름은 한번 생기면 쉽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얇은 종이처럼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자국이 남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이 강한 실내에서 오래 지내면 피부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면서 얇은 잔주름이 금세 늘어나죠. 하루물 섭취가 부족하고 보습 루틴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으면 피부는 속부터 메말라 탄력을 잃고 무너져 내립니다. 눈을 자주 찡그리는 표정, 한쪽으로 만자는 수면 자세, 자기도 모르게 인상을 쓰는 습관, 이런 행동들은 오랜 시간 반복되며 표정 주름과 수면 주름을 만들어냅니다. 심지어 베개에 얼굴을 묻고 자는 자세조차 한쪽 얼굴만 깊은 주름이 생기게 만들기도 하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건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현대인의 삶은 바쁩니다. 일과 육아, 인간관계에 시달리며 하루 이십사 시간이 너무 짧다고 느끼죠. 그 속에서 제대로 자지 못하고 제대로 쉬지 못하면 몸도 마음도 피부도 회복할 시간을 잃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피부는 민감해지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노화 속도가 가속화됩니다. 요즘은 하루 종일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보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이전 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 청색광, 도 피부 깊숙이 침투해 콜라겐을 파괴하고 색소 침착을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눈가와 이마 주름, 그리고 안색의 탁함은 단순한 피로 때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들여 다보는 화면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름은 단순히 나이를 말하는 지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얼마나 나를 돌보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보여주는 얼굴의 지도 같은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피부는 조용히 반응하고 있습니다. 작은 선택, 작은 습관들이 몇 년 후 나의 얼굴을 결정짓습니다. 피부를 탓하기 전에 먼저 나의 하루를 돌아보는 것, 그게 바로 진짜 동안 관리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 속에서 우리 몸과 마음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주름을 완화하고 예방할 수 있는 천연 주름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화학 성분이 아닌 천연 재료를 중심으로 한 주름 관리법, 그리고 동안 피부를 유지하는 생활 습관과 마음가짐까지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천연 오일과 마스크팩입니다. 우리가 흔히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자연 재료들이 사실은 피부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아르간 오일, 로즈힙 오일, 호호바 오일입니다. 이 오일들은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잃어버린 유분을 채워주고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사용할 때는 손바닥에 소량을 덜어 서로 비벼 따뜻하게 한 뒤 눈가, 입가, 이마처럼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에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해보세요. 딱 이, 삼 분만으로도 혈류가 살아나고 피부가 금세 촉촉하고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있을 때는 천연 마스크팩을 활용해보세요. 가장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조합은 바로 꿀 더하기표 달걀 흰자입니다. 꿀의 보습력과 흰자의 수축력은 느슨해진 피부에 탱탱한 긴장을 선사하죠. 조금 더 보습과 영양을 원한다면 아보카도 더하기표 꿀 더하기표 오트밀을 추천합니다. 이 조합은 피부 속까지 영양을 공급하며 자극 없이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민감한 피부라면 녹차 가루 더하기표 플레인 요거트 조합으로 진정 효과를 주면서 산뜻한 마무리를 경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천연 재료가 모든 사람에게 맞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먼저 팔 안쪽에 테스트하고 일주일에 이, 삼 회 너무 과하지 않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얼굴 스트레칭과 림프 마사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피부만 관리하려 하지만 사실 피부는 근육 위에 얹힌 아주 얇은 천과 같습니다. 밑에 근육이 처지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피부는 결국 무너집니다. 따라서 근육을 자극하는 간단한 스트레칭과 림프 순환을 돕는 마사지는 피부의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이마에 주름이 걱정된다면 간단히 눈썹을 천천히 위아래로 십 회 움직여보세요. 하루 일 분이면 이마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자연스럽게 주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볼살 리프팅도 아주 효과적인데요. 입안에 공기를 넣고 한쪽 볼에 몰아넣은 뒤 십 초간 유지했다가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 이건 얼굴 윤곽을 살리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이 되는 림프 마사지, 턱 아래에서 시작해 귀 뒤, 그리고 목선 아래로 천천히 부드럽게 쓸어내려주세요. 이 동작은 노폐물 배출을 도와 피부가 한결 맑아지고 생기를 찾습니다. 살아온 대로 얼굴에 남습니다. 긍정적인 표정, 그리고 마음에서 우러난 미소는 그 어떤 필러보다 오래 갑니다. 인상을 쓰는 대신 눈웃음을 짓는 연습을 해보세요. 입꼬리를 약간만 올려도 얼굴의 근육이 달라지고 주변의 반응도 부드러워집니다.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은 표정도 편안하고 피부의 결도 더 부드럽습니다. 피부에 바르는 로션만큼이나 마음에도 매일 토닥임을 발라야 합니다. 하루 십 분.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로션을 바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잘 버텨서 정말 수고했어. 그 순간 그 한마디가 피부 속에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 말은 세포 하나하나를 치유하는 가장 강력한 자연의 힘이 됩니다. 동안의 비결은 특별한 비밀이 아닙니다. 작고 사소한 선택들이 모여 오늘의 나를 만들고 내일의 얼굴을 그려갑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작고 사소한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 삶에 조금 더 따뜻한 시선을 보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을 바라보며 괜찮아, 오늘도 잘 해낼 수 있어. 그 말 한마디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나 자신에게 만큼은 따뜻한 사람이 되어주기를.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관리가 아니라 내가 나를 아껴주는 시간. 하루 한 번, 아무 이유 없이 내 얼굴에, 내 눈빛에 작은 미소를 보내보세요. 그 미소는 곧 내 하루를 따뜻하게 비추는 햇살이 됩니다. 피부에 천천히 손을 얹어주세요. 차가운 세상 속을 걸어온 나의 얼굴, 무표정하게 버틴 나의 이마, 작은 주름이 자리 잡은 눈가에 내 손의 온기를 전해보세요. 그 손길은 단순한 스킨케어가 아니라 지금껏 살아온 내 삶을 다 정하게 쓰다듬는 위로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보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채소 하나, 따뜻한 밥 한 그릇, 천천히 씹는 시간, 그 안에는 나를 위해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빠르게 넘기기만 하던 식사가 이제는 나를 돌보는 의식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루의 끝은 내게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삼십 분이라도 일찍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하루 종일 긴장 속에 있었던 몸과 마음이 조용히 풀려나갈 수 있도록 하루 중 단 십 분이라도 거울 앞에서 천천히 로션을 바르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참 고생했어. 작지만 소중한 하루를 잘 살아냈어. 그 짧은 십 분이 하루 중 유일하게 나를 위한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되찾습니다. 바쁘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잠시 멈춰 나와 마주하는 일, 그게 바로 진짜 자기관리입니다. 피부에 닿는 로션 하나에도 내가 나를 사랑하는 태도를 담을 수 있어요. 우리가 바르는 건 단순한 화장품이 아니라 스스로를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쌓아가다 보면 어느 날 문득 거울 속 내 얼굴이 조금 달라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피부톤이 환해지고 주름이 부드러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표정이, 눈빛이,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건 단지 피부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에너지와 자세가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얼굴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당신만의 얼굴입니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고 누구의 기준에도 맞출 필요 없는 당신의 삶이 고스란히 담긴 얼굴. 주름은 나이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시간을 살아왔는지를 보여줍니다. 기쁨이, 슬픔이, 인내가, 사랑이 그 자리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 얼굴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당신만의 얼굴입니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고 누구의 기준에도 맞출 필요 없는 당신의 삶이 고스란히 담긴 얼굴. 주름은 나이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시간을 살아왔는지를 보여줍니다. 기쁨이, 슬픔이, 인내가, 사랑이 그 자리에 새겨져 있습니다. 자연이 준 재료로 나를 돌보고 내 감정에 귀를 기울이며 건강한 습관을 하나씩 더해가는 것. 하루 오 분의 보습, 하루 한 끼의 채소, 하루 한 번의 미소. 이 모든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를 더 아름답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지금 당장 모든 걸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단 하나의 오일, 단 하나의 마스크팩, 단 하나의 미소부터 시작해보세요. 피부는 그 정성을 기억합니다. 마음은 그 사랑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삶은 그 꾸준한 노력에 반드시 응답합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나를 위해 관리해보세요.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보낸 다 정한 시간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해줄 거예요.